와, 피 4000. 아, 이 노화를 누가 걸고 있냐? 아, 얘가 노화 걸고 있어가지고. 오케이. 메피 잡을 때는 파괴자 빼야죠. 메피 잡을 때는. 모조차 없나? 자, 이 정도로 챙겨가면 되겠지? 안 죽으려고? 오, 이거 왜 딜 안 들어가지? 잠깐만, 왜 딜 안 들어가지? 어? 깎기가 부족해서 그러나? 뱀파장가. 귀여우면 안 돼요. 깎기가 빠지기 때문에. 아니요, 제가 이거 뭔 문제지? 아니, 원래 자벨마 잡을 수 있어요. 이거 뭔 문제지? 깎기 문제인가? 락각 때문에 그러나? 진짜 락각 때문에 막히는 건가? 나머지는 잘 잡거든요. 반각이 들어가니까. 이상하다. 왜 안 되지? 메피가 번개 면역이라고? 면역 아닐 텐데. 범퍼차 한번 끼고 한번 해볼까? 설마 <laughs> 면역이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? 스킬 하나 빼고. 피가 달는데? 피가 달는데요? 뭐야, 범파차 빼면 안 되나 보네? 왜 저 녀석 메피는 파괴참이 있어야지 왜 잡히지? 야, 번개 면역이네. 얘 몰랐네요? 그래서 딜이 안 들어갔구나. 몰랐어요. 저 오늘도 하나 배웁니다. 릴리트는 독 면역이고, 그 다음에 이주원은 냉기 면역이고, 두리엘도 냉기 면역이고, 그 다음에 메피스토는 번개 독 면역, 바알은 화염이랑 냉기 면역, 그 다음에 디아블로도 화염이랑 냉기 면역. 모르시는 분들. 자, 저런 거 막 다 고려하면은 결국은 모자이크 신이 진짜 짱이죠. 모자이크 신이.